이 시민들이 이 특검의 발표를 듣고 어떻게 그 생각들 하는지 저희들 카메라가 나가서 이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. 짧게 편집했습니다. 함께 보시죠.
좀 몰인을 하는 것 같긴 해요.
헌법재판소에서 판결을 내리려고 날짜를 잡아놨는데 진즉 해야 된가 중간쯤 하니까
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또 다른 것들이 어떤 게 튀어나올지 모르니까
상당히 부담은 되겠죠. 워낙 이게 중대한 내용이다 보니까 아마 부담스러워서 그렇게 연기하는 게 아닐까.
결과에 따라서 뭔가 영향이 좀 미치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들어요.
뭐 시간이 언제 한다 하더라도 재판관들이 그런 거에 흔들린다 그런다면 우리나라 헌법 재판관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
특검 발표는 전혀 별개라고 보고요. 그 일정이 앞당기건 전으로 가건 앞으로 가든 아무 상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
수사 결과와 무관하게 이미 탄핵 재판을 내릴 수 있는 충분한 내용을 얻었다고 생각을 해서.